여름철 피부 진정을 위한 최고의 선택. 브링그린 알로에 수딩젤 300ml 플러스 300ml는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저자극 제품입니다.
Artlist.io.
99% 알로에 성분이 피부에 깊은 수분과 촉촉함을 선사하며 흡수력이 뛰어나 피부에 끈적임 없이 빠르게 흡수됩니다. 사용자들은 피부 진정과 쿨링 효과에 매우 만족하며 시원하고 산뜻한 사용감이 여름철 필수품임을 입증합니다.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어 팩이나 일상 피부관리 모두에 적합하며 자극적이지 않아 민감성 피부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많은 이들이 촉촉함과 진정 효과를 경험하며 품질이 뛰어나고 끈적임 없는 산뜻한 사용감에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